지금까지 버텼는데. 참어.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기다려. 좀만 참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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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버텼잖아. 괜찮아.
거기요?
아니, 괜찮아요. 자, 하셔요, 이제.
조은누리 실종자 조은누리양을 발견해서 매우 기쁩니다. 7월 23일부터 경찰, 군, 소방, 자원봉사자 등 5천여 명이 이 일대를 정밀 수색한 결과 오늘 군 수색견이 조은누리양을 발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경찰에서는 군, 소방, 자원봉사의 협조를 받아 헬기 수색, 수색견 수색, 드론 수색 등 매일같이 아침 8시부터 밤 24시까지 수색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동안 군, 소방, 자원봉사자께 깊이 감사드리고 충북 도민이 도청, 시청, 교육청, 시민단체까지 합심해서 수색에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조은누리양이 발견됐으므로 원점을 보존하고 추후 수사상을 진행하여 여러분들께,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어디서 발견됐는지 뭐 그런 거 정도는.
발견은 무심천 발원지 후방 뒷산 직선거리로 약 920여 미터 지점, 행정구역상으로 회인면 신문리 뒷산 정상에서 100여 미터 하산 지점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조은누리 양의 발견 당시의 모습은 좀 어땠나요?
현재로서는 정확히 파악할 수 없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헬기로 후송하여 정확한 치료를 할 예정입니다.
저 실종 지점이랑은 몇 킬로미터 떨어진 거예요?
현재로서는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으나 발원지로부터 920여 미터 지점이므로 거리상으로는 1.45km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발견 당시에 옷이나 여러 가지 상태는 어땠는지 건강 이외의 부분이요. 외적인 부분.
현재로서 저희들이 사진으로 확인해 본 결과 현지에서 실종할 당시 입었던 옷 그대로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외상은 없었나요? 외상은 없었나요?
현재로서는 외상은 현재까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뒤에 지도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나요? 어딘지?
잠깐만요.
어디? 어디쯤?
이거 어디 있지?
신문이
이거 좀 봐봐.
아니, 이쪽 가운데로 오셔야 되는.
우리 여첩가는 이거 없나?
지붕.
자, 볼펜 할게요. 네. 자, 기자분들이 있는 위치가 현위치입니다. 현위치에서 1.2km 지점이 무심천 발원지입니다. 그 뒷면이 전반적으로 벌목한 지역이고, 벌목한 데로부터 약 920여 미터 지점이 신문리 뒷산입니다. 뒷산 정상에서 그 하향 방면으로 100여 미터 지점에서 군 수색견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럼 길을 잃은 걸로 추정이 되는 건가요?
정확한 조사를 해봐야 알겠으나 그 발견된 지점으로 보아 실종자가 하산하다가 무슨 사유에 의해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산에서 장시간 헤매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합니다.
여기 발견 당시에는 이게 처음 수색한 데 아니면 계속 수색했던 데 이번에 발견된 건가요?
1차적으로 이 원점 반경을 수색하였고, 점진적으로 이 반경 외곽에 대해서 드론 및 수색견, 군 경찰 인력을 투입해서 지속적으로 수색한 사안입니다.
이미 계속 그 부분에서도 수색을 했었는데 오늘 발견된 게 맞나요?
그 사안은 우리 기자분들도 이 산속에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숲이 우거져 있습니다. 또한 사람이 다니지 않는 길에 대해서는 앞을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위치에 따라서는 칡넝쿨 등 산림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지형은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 발견된 데도 우거져 있었던 곳에서 그냥 찾아내신 건가요?
거기도 완전 습지입니다, 저는.
그 지역도 남향 방면이기 때문에 숲이 우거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수색을 했던 곳인가요? 오늘 처음 한 곳인가요?
어제 그저께부터 보은군청하고 보은경찰서 직원 120여 명을 지원받아 그 아래부터 수색을 하였고, 우리 군, 경찰, 소방이 교차적으로 그 산 너머도 부분적으로 지속적으로 수색해온 사안입니다.
혹시 조은누리 양이 발견 당시 처음으로 한 말이 있을까요?
자, 이상으로 마치고 추후 기자간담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기자님들 수고하셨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기적이에요, 기적.
예, 감사합니다. 여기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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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기적이에요, 기적.
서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됐나 모르겠네.
예.
아유.
아우, 최고죠.
우리 도민들이 이거야. 교육감이 제일 주셨잖아요.
아, 최고예요, 최고.
어? 아, 진짜. 아유.
저기.
사장님 진짜 큰일 하셨습니다.
예.
아유.
예?
아, 아우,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기적이
저기 청주 상당 경찰서 멋있습니다.
예.
아유, 그래.
최고예요.
서장이 오자마자
온 힘을 다해서 지원해 주신 거 알고 있습니다.
아, 교육감님하고 우리 교장 선생님이 마음 주자석이 아니고 하나님 소관.
아니, 무엇보다도 우리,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큰일 하나 길로 보내신 것 같아.
예.
다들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다음에 시민단체.
예. 감사합니다.
기적, 기적. 완전 기적.
아니, 여기 이 브리핑 때문에.
했는지 모르겠어. 지금 들어와가지고 우리도.
물 마셔, 물 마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